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캐나다에서 오신 없나니? 아 지금은 진도 진도에 있는 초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님께서 저희 요바카 하우스에 오셔서 하루 체험을 하셨습니다. 음. 제가 분주히 움직이자 아, 뭐 도와줄 거 없냐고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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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그러셔서 uh, 어, 아, 저는 흔쾌히 아, 나를 좀 도와주시오 라고 아. 부탁을 드렸더니 이렇게 앉아서 예쁘게, uh, yeah, 예쁘게 열심히 저를 도와주고 six. 있습니다 mm. Yo, 비 <laughs> 음, 이 선생님의 식성은 비건이었어요. 고기도, 생선도, 계란도, 오이도안 드시는. 그래서 저는 채수 육수를 내서 어, 모든 음식을 시작했답니다. 봉봉. <laughs> 갑니다. 어, 저를 열심히 도와주신 리 아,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 그런데요? 오래간만에 영어를 쓰, 쓰니까 왜 영어가 왜 이렇게 이상해요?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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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러블이에요 아, 네. 오, 왜 이렇게 까먹었는지 We e e p e o p Always said, Don't use the left hand. They always say, uh, I think uh, in history, uh? it's, it's not good to be left handed. Yes, yes. 밥이 다 되었다고 You are professional too. I just copy you. <laughs> okay, good, good job. I have another one. 어이 선생님은 모든 거 신기하면서 김치 플레이팅도 도와주고 싶다고 했어요. 다음 날 아침 베다의 시처럼 but I'm not a chimp. I'm not a chimp. I'm not a i m p I'm o t a h i m p i not a chimp. I'm not a h i m p m not a c h i m not a c o i m p I'm not a chimp. I'm not a c h i m o t a chimp. i n o a c h m p I'm not a chimp. I'm t h i not a c h i m t h i m p I'm not a c h e m n a m p i a c h e r n a m e o h i I'm n o h e i s t h i s i s h e r s t y l e y e a h 굿. I hope to see you, see her. 아침 풍경과 아침 기운과 음악이 너무나 어우러져서 저도 모르게 그냥 빙 카메라를 돌렸습니다. 아침에 박하차 한잔을 마신 후에 우리는 사랑나무가 있는 성흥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어, 벤치가 생겼네 벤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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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tree will say hello. <sighs> <clears throat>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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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카메라. Can you see this branch? p 어. 요 자, 이제 내려갑니다 음, 짧은 산책을 마쳤습니다. 아, 리 선생님은 어, 기차를 타고 광주에 있는 친구를 만나러 가신다고 해요. 그래서 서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길이 너무 예쁜데, 그냥 내려가면 섭하겠죠? 하루의 일과를 다 마치고, 저는 다시 또 새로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아는 언니가 밀짚모자를 사줬는데 저는 나름 리폼을 하기로 했어요. 음, 이렇게 말이죠. 아직 말았어. 음, 풀벌레 소리에 맞춰서 꾸매고또꾸매고또 꾸몄습니다. 드디어 완성! 재밌는 일을 하게 되면 어, 피곤아, 피곤아 어디 갔니? 피곤 너 어디 갔어? 혹시 제 피곤을 보신 분 연락 주십시오. 제가 무척 보고 싶어 한다고 꼭 전해주시고요. 아, 아야 아야 아야. 올리비아니, 난 모자를 이렇게 바꿨지롱. 내일부터 이 모자를 쓰고 바닥을 왔다 갔다 할 생각하니 잠이 안올것 같다고는 아닌 아니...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